지난 파트 여기 도착해서의 저 자신을 잠깐 모니터링하면서 뭐 물론 편집하면서 봤는데 와 <laughs> 인간이 심각하네. <laughs> 지금 목소리 엉망이고 콧물 질질 나왔고 이미 좀 처리하고 정리하고 왔더니 조금은 그래 진정을 했습니다. 그래도 용기를 얻은 거는 마찬가지고 이 의자에 마리가 앉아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 세 명이 앉아줄 거라고 생각하고 아니야, 마리는 여기에 옆에 이렇게 서 있으려나? 뭐든 간에 힘낼게. 우린 널 믿었으니. 저기 저기 저기. 아, 여기서 더 뒤로 가는 선택지 자체가 애초에 없네요. 오케이. 해보자. 비어있는 악보대다. 잠깐만, 잠깐만. 사진첩 한번 보고 싶은데. 아니야. 힘내자. 사실 뭐 이 악보를 올려놓는다라는 선택지 어떻게 보면 저는 마이크 <laughs> 전원을 넣는다 약간 그런 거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뭐 약간 상관없는 게임이랑 상관없는 제 이야기였어요 이거는. 자, 당신은 악보를 악보대 위에 올려놓았다. 주변은 정적을 이루고 무대는 준비되었다. 바이올린을 연주할까? 뭐? <laughs> 아니 그래, 지금 거는 그래, 게이머로서 그거야. 그래요. 자, 이제부터 이 선택지는요, 게이머 상관없이 이 게임에 맞게 맞는 선택지로 뭐가 나오든 간에 무조건. 나로서는 게임 키고 녹화 버튼 누르고 안기한 심가량입니다 라고 하는 거의 그런 의식에 가까운 그런 게 아닐까. 와, 아, 이 노래였어. 오프닝 타이틀이 나오는. 써니가 이렇게 감정을 드러내는 거는 없잖아요. 하니까 당연히 말이 생각이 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한 자책 때문에 지금 근데 그걸 잊을 수는 없잖아. 없는 걸로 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응? 뭐 방향키, 메뉴키 안 눌리고 방향키, 결정키, 좌우, 위, 항상 위로. 아! 오모리? 오모리 전구가 없어진. 폰이 왜 울려? 아, 그런가. 최종전인가. 게이머로서 확 하고 느껴지는 것과 여태까지 이 오모리라는 게임에 담아온 마음이라든가 이것저것 기억이라든가 이거에 싱크했던 나랑, 게임과의 작별도 생각하고 게임 내에서의 스토리도 생각해요. 근데 이 오모리가 나쁜 존재가 아니잖아? 어떻게 보면 써니를 지켜준 존재잖아? 근데 아까 선언 조금 했듯이요, 도망간다라는 선택지라든가 그런 게 여태까지 뭐 장난으로라도 누르고 그랬는데 안 그러기로 했어. 그리고 잠깐만, 써니의 체력이 지금 평소랑 다른 거 보여요? <laughs> 325야. 원래 안 이랬잖아. 그러니까 바이올린 복원하면서, 근데 써니는, 아니 오모리는 그래도 써니를 생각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막는 거잖아? 그래도 싸워야지. 오모리.
뭐가 많아. <laughs> 뭐가 많아. 일단은 일반 공격 한번 해볼게요. 아, 칼. 이거는 저건가? 바이올린 현인가 방금 거는? 자, 진정할까? 162하트 회복. 아, 찌르기! 너! 가슴에 직격이지, 그래, 찌르기는. 소중히 여기기. 과거의 기억을 당연히 소중히 여길 수밖에 없지. 당신은 케어의 말을 떠올렸다. 친구는 서로의 곁에 있어줘야 하는 거야. 잠깐만, 이거 소중히 여기기가 한 번밖에 안 돼? 앙코르? 해볼까요? 써니가 정신을 추스렸다. 오모리가 난도질을 했다. 세 번 데미지 들어오는 거 잘 알지. 알레그로 3차례. 나도 3차례 공격. 찌르기가 아프지만 배는 방향 똑같아. 한 번 더 해보자. 아, 잠깐만. 섣불리 할 수 없어. <laughs> 섣불리 할 수는 없어. 그렇다고. 그치만은 약간은 오모리가 무방비로 이렇게 있는 것도 빨리 마무리를 지어라 라는 듯한 알레그로. 오모리는 굴하지 않았다. 아, 이게 여기서 이렇게 나와? 조금 붉어졌네요. 당신은 오브리의 소망을 떠올렸다. 네가 마음이 평화를 찾았으면 좋겠어. 아니면 행복해지거나.
적을 지웠다? 아픈데? 앙코르. 알레그로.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아파. 게임으로서도. <laughs> 평범하게 좀 그래. 아, 잠깐만, 오모리가 말하기 시작했어. 넌 그토록 큰 고통을 불러일으켜 놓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래서 아무것도 얻지 못했지. 나 자신한테 하는 말이기도 하잖아, 이게. 그래도 내 친구들이 절대 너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자책감. 네가 친구들을 버린 것처럼 친구들도 널 버릴 거야. 같은 공포심. 너는 버림받아도 싸. 같은 실제와는 관계없는 사실은 자기 안에서 있는 그런 안 좋은 방향으로서의 네거티브한 생각들. 오모리는 굴하지 않았다. 앙코르가 안 돼? 진정하기. 다른 사람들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다고 스스로 설득하지만 사실 너는 이기적인 거야. 다른 사람들이 내게 의지하지 않았으면 하는 거지. 아, 손. 아니야. 과거의 기억이랑 히로의 말이랑. 당신은 히로의 약속을 떠올렸다. 지난번에는 서로를 가장 필요할 때 서로를 떠나는 실수를 저질렀어. 이번에는 계속 함께할 거야. 다른 사람들 생각은 안 해? 언제까지 사람들의 보살핌을 받을 거야? 넌 다른 사람들을 아낀다고 말하지만 그건 거짓말이야. 넌 단 한 번도 다른 사람을 위해 뭐라도 한 적이 없어. 넌 쓸모없어. 아니 그 이하야. 넌 역겨워. 라는 생각들. 앙코라. 그렇지 않아라고.
너 같은 사람은 살아갈 자격도 없어. 그래, 이렇게 자기 모멸감으로 이어지는 거. 지. 제작자분도 잘 안 해. <laughs> 너 같은 사람은 살아갈 자격도 없어. 어라? 이러면 이기는데? 아! 어? 너 같은 사람은 살아갈 자격도 없어. 아! 오모리는 굴하지 않았다. 그치, 오모리는 항상 굴하지 않나. 마이의 기억일까요? 한편으로는 그 그림이 소중히 여기기. 당신은 바질의 희망을 떠올렸다. 언젠가는 모든 게 그때처럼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몰라. 네 친구들은 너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어. 그 애들이 사랑하는 건 네가 아니야. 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친구들을 속였어. 아, 어둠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데 거의 알레그로를 바로 써야 되나? 비용이 앙코르 쓰고 보통은 알레그로를 썼는데 이게 턴이 안 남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지하게 싸운다고 했을 때. 아, 근데 공격력이 약해졌어. 넌 거짓말쟁이에 불과해. 그리고 친구들도 그 진실을 알게 되면 네가 자신을 증오하는 것만큼이나 친구들도 널 증오하게 되겠지. 오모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또 써니의 자기 모멸감이랄까 그런 거 기도 하잖아. 진정해. 아, 방어력도 좀 약해진 것 같고. 친구들이 진실을 알게 되면 넌 절대 신뢰를 회복하지 못할 거야. 무슨 짓을 해도 소용없을 거야. 그리고 너는 상황을 악화시키기만 하겠지. 넌 그냥 죽어버리는 게 나아. 죽겠다는 생각을 얼마나 했는지 써니도 그렇겠지. 오! 넌 그냥 죽어버리는 게 나아. 회복을 한번 할까? 공격을? 아니야, 회복은 너무.
또? 또? 연기가 죽어버리는 게 나아? 아니. 아니. 이런 능력치가 계속 깎이기만 할 건데? 아니, 진정해. 아니, 진정해. 진정해. 그치? 이러고 나면은 한 번 공격할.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는데 이거, 이 선택지를 막네요. 오모리가. 근데 앙코르가 지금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게 진정해. 진짜 죽으라고 그냥? 그럴 순 없잖아. 게임으로서도 스토리 속은 잠깐만. 아니. 그럴 순 없지. 그럴 순 없지. 게임적으로서도 스토리로서도 여기서 질 순 없지. 적을 지웠다. 근데 스토리적으로도 이거 지는 배틀 아니야? <laughs> 하는 생각도 드는데 버티지 말고 빨리 죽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쉽게 포기해버리면 안 되지. 근데 저 말을 듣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방금 떠올린 거 바지의 기억, 뭐 히로, 켈, 오모리, 아니 오브리, 저 주스 쓰더라도 알레그로 해볼까? 와, 근데 더 이상 알레그로가 안 되면은 우와, 이러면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니까 그래도 최후의 일격. 네? 오모리는 굴하지 않을 것이다. 흐릿해 뭐가. 아니야. 소중히 여기. 당신은 마리의 부탁을 떠올렸다. <laughs> 이것도 있잖아. 그니까 마리가 스스로를 용서해 줄 거지. 그렇지, 써니? 피아노 방에서 마리가 나한테 했던 이 말.
넌 누나를 죽였어. 누나 널 사랑했는데 넌 누나를 죽였어. 제일 아픈 부분을 지금. 음악 좋다. 그리고 히로가 누나를 사랑했는데 넌 누나를 죽였어. 또 아픈 부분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가 또 되네요. 당신은 마리의 부탁을 떠올렸다. 오브리가 누나를 사랑했는데 넌 누나를 죽였어. 그렇긴 하지만 근데 그건 사고. 캐리 누나를 사랑했는데 넌 누나를 죽였어. 마냥 사고라고 말하기도 좀 뭐하고 좀 그렇다. 공포. 바질이 누나를 사랑했는데 넌 누나를 죽였어. 아, 공격이 막히는구나. 아니야, 공포 상태가 되면 아무것도 못해. 근데 너는 누나를 사랑했는데 <laughs> 누나를 죽였어. 제일 아픈 거를 그렇게 찔러오냐. 역시 최고의 어태커 오모리. 너는 누나를 사랑했는데 누나를 죽였어. 아, 또 공포 상태가 되고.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겨낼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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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기가 안 돼? 진정할 수가 없어. 근데 써니한테 있어서는 이게 사실이기도 한 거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이 회복도 안 되잖아, 진정하기고. 도망도 못 가. 제발. 그냥 죽어버려. 너 같은 건.